안녕하십니까. 루트모발 이식센터 조성인 원장입니다. 국제모발이식학회는 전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모발 이식 학회입니다. 올해에는 10월에 미국의 LA에서 있었습니다. 의사 또 병원 직원을 포함해서 600명, 700명 이상 참여하는 아주 크고 권위 있는 학회입니다. 이번에 저희 루트모발이식센터에서 발표한 내용으로 후두부 모발이 어떻게 변하는지, 예를 들면 수술 대상자의 나이나 탈모가 있는지, 그리고 남녀의 차이가 있는지에 대해서 연구하였습니다. 아주 중요한 결과로서 성별의 차이가 있는 경우, 또 탈모가 얼마나 심한가에 따라, 그리고 연령이 어떻게 변하는가에 따라서 후두부 모발도 같이 변하는 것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예, 저희 모발이식센터에서 발표한 내용이 아주 흥미롭고 재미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모발 이식을 할 때 많이 심는 것을 주로 관심을 갖고 있는데, 실제로 심겨진 모발이 나이에 따라 또 다시 탈모가 심해지는 것에 따라 같이 변한다면 수술 결과도 당연히 바뀌게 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내용이 아닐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것을 듣는 모발이식 외과 선생님들과 또 여러 사람들이 질문을 하고 토론을 하고, 또 저희들도 실제 얻은 결과를 놓고 저희의 의견도 같이 나누었습니다. 여기에 대한 연구들은 실제로 별로 되어 있지 않아서 저희가 제출한 그 연구 내용들이 굉장히 좋은 밑받침이 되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가 다음 기회를 또 갖게 될 때 두 가지 구상을 갖고 있습니다. 첫째로는 이번에 이제 모발의 밀도를 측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이제 연령이나 성별, 그리고 탈모 여부에 따라 모발의 밀도도 변하는지에 대한 큰 관심을 갖고 있고, 두 번째는 저희 루트모발이식센터가 고객의 만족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여러 가지 활동들이 있습니다. SNS를 통하거나 저희 직원들이 서비스 활동을 통해서 바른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 중인데, 이것들을 체계화해서 실제 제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여러 다양한 나라 사람들 또 의사들과 나누고 싶은 계획이 있습니다. 앞으로 이 두 가지를 중점적으로 준비할 예정입니다.